자, 안녕하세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노돌리입니다.
아, 안 돼!
자, 오늘은 롤 결승전을 보기 위해서 자, 부산에 왔는데요. 경기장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산역에 도착은 했지만
여러분들, 날씨가 이렇네요. 우산을 앞으로 하고 다녀야 됩니다. 아니, 하늘에서 비가 오는데 우산을 이러고 쓰고 다녀야 돼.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우리 트위치의 김나성님께서 추천해주신 만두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두. 부산역 앞에 건너편에 아, 도착했어, 도착했어. 어디야, 어디야? 매표소 여기라며. 저 죄송한데 티켓은 어디서? 아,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있네. 일단 여기서 핸드폰 번호 까면 된다고 했거든. 저희 핸드폰 번호 말하면은 예매 그거 받으시다. 네? 예매 번호가 있어야 된다고요?
누가 이 사람을 모르시나요?
저희는 브이아이피로 갑니다. 브이아이피, 브이아이피석.
솔직히 말해서 여섯 번째나 여섯 번째여서 좀 많이 이런 정말 열심히 준비해서 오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결승전입니다. 왔어요.
결승에 대한 향수에 가슴이 막 아픈 거예요.
자, 그럼 관람 끝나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게 있어서 이번에.
자, 여러분들, 경기 끝났고요. 킹존이 우승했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은 오늘 다 같이 오신 기룡님, 기룡님, 오늘 우리 저녁 메뉴 어떤 거죠?
네. 롤챔스 네, 꼼장어에다가 소주.
네. 자, 여러분들은 여기는 우리 호텔 바로 건너편 앞바다. 짠! 광안대교 바다. 와, 봐봐. 광안리 해수욕장. 거의 한 반년 만에 외출인 것 같아가지고 반년 만에 다른 지역으로 온 것 같아. 저 폭죽놀이 저 불법 아니야 저거?
근데 불법이라기에 너무 이뻐요.
응. 잡혀가지 않을까 저거?
또 잡혀가면 또 유튜브 조회수 나오지 않을까요?
어우씨, 모자 날라가면 어떡하지?
어디까지?
여러분들 바람이 어?
널 안고 바람이 불어온다.
옆에 계신 분은 우리 코아님. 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크리에이터 코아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도티님하고 많이 찍으시죠? 그죠?
아, 예, 많이 찍은 게 아니라 잡혀가 있죠?
아, 광안리 해수욕장. 와, 저쪽이 우리 숙소 광안리 해수욕장이 한눈에 보이는. <laughs> 저 사람 왜 저래? 남자 넷이서 왔습니다.
<laughs>
네. 불타는 밤을 보낼 거예요 오늘.
그래, 그거에 좀 중점을 두신 것 같은데, 남자 넷이?
남자 넷이서 불타는 밤을 보내겠습니다.
와, 이거 파도 소리 봐.
오, 밤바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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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심.
잘라.
음.
저 원래 동, 동심 유튜브를 하잖아요.
아, 오케이.
인정.
오, 너무 좋아. 자, 여러분들 여기는 숙소입니다.
왜 길어가지고 바람만이 불려.
숙소. 남자 네 명이서 하룻밤을 보낸 숙소.
아이, 부끄러워요.
코아님은 지금 팬티바람이고요. 아우, 이 처참한 광경. 저희 그리고 해변에 뭔가를 하고 있어요, 저분들. 자, 저기 보면 광안대교 보이죠? 호텔 view가 이래요. 차이 잘 잡은 것 같습니다. 와, 드론이야, 드론. 겁나 커. 와, 뭐야. 간지나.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